일본의 유명 정리 전문가 곤도 마리에는 물건을 가슴에 대보고 않으면 버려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이사 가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사라는 것은 거주지를 옮기는 것뿐만 아니라 이전에 살았던 집 그리고 앞으로 살 집을 정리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쓸모없는 물건을 처분하는 것이 정리의 첫걸음이죠. 하지만 언젠간 쓸 수도 있는 물건이라든지 추억이 담긴 물건, 이런 것들은 정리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구이사에서는 이사 때 처분해야 할 물건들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사람마다 기준도 다르고 또 필요한 것도 다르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사 시에 처분해야 할 물건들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아이가 있는 집에서 이사 때 처분해야 될 물건 첫 번째는 아마 장난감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이의 흥미가 떨어졌거나 연령대에 맞지 않는 장난감들이 집안 곳곳에 숨어있죠. 요즘 장난감 가격이 부모님 허리가 휠 정도로 비싼 것도 이해하고 또 아이의 추억이 가득 담긴 장난감 버리기 어려운 거 이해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연령에 맞지 않는 장난감은 아이 발달에도 좋지 않고요. 또 장난감은 모양이 워낙 제각각이다 보니까 이삿짐 박스에 정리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또 파손 위험도도 높은 편에 속하죠. 장난감을 처분할 때 아이가 가져갈 장난감을 직접 선택하게 하는 건 어떨까요? 상자를 하나 주고 아이한테 이 상자에 들어가는 것만 가지고 갈 수 있는 거야 라고 말해주게 되면 물건의 가치에 대해서 고민해보는 시간도 가질 수 있고 부모님도 아이가 물건을 바라보는 시선을 이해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선택받지 못한 장난감은 다른 아이에게 물려주거나 상태가 좋은 것들은 중고 판매를 통해서 처분해보세요. 집에 낡은 휴대전화 하나씩은 있으시죠? 규격에 맞지 않는 케이블, 한쪽만 나오는 이어폰, 무거운 보조 배터리, 십 년 전 쓰던 노트북까지 이런 전자기기들은 부피도 크고 무게도 상당합니다. 또 파손에도 예민하기 때문에 신경 써서 포장해야 하는데요. 사용하지 않거나 오래된 것들은 처분하는 게 좋습니다. 크고 무거운 저장장치나 쓰지 않는 노트북의 데이터는 소형 저장장치에 옮겨서 무게를 줄여보는 건 어떨까요? 혹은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물리적 제한 없이 언제 어디서든 데이터를 업로드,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쓸 수 있는 유에스비 케이블은 케이블 타이로 잘 정리하시고 나머지는 버리는 게 좋습니다. 오래된 보조 배터리는 swelling 현상, 이걸 확인하세요. Swelling 현상이란 배터리 내부에 과도한 화학 반응이 일어나서 배터리가 부풀어 오르는 현상인데요. Swelling 현상이 발생한 배터리는 화재, 폭발 위험이 있으니 꼭 처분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또 개인정보가 담긴 기기들을 처분하실 때는 개인정보 유출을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중소형 전자기기를 폐기할 때는 자원순환센터를 이용해보세요. 개인정보 유출 위험 없이 폐기가 가능합니다. 그래도 불안하시다고요? 그럴 때는 개인정보를 꼭 삭제 후 처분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입지 않는 옷을 처분하는 일은 이삿짐 정리의 시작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의외로 옷 버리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 목 늘어난 티셔츠는 에이 그래도 잠옷으로 입을 수 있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 평소에 입지 않는 정장도 결혼식 때는 입을 수 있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 이렇게 옷을 정리할 때는 특히 버리지 못하는 이유, 생각들이 유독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이럴 때 단계적으로 기준을 정하면 옷을 빠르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 단계 오래되고 손상된 옷, 이 단계 사이즈가 맞지 않는 옷, 여기까지는 당연히 버려야 될 옷들이겠죠. 계속 세분화해서 삼 단계는 일 년 동안 한 번도 입지 않은 옷, 사 단계 유행이 지났다고 생각되는 옷, 오 단계 포장조차 뜯지 않은 옷 등 이런 식으로 단계를 정해서 처분하면 선택이 조금 더 쉬워지지 않을까요? 그럼 옷을 도대체 얼마나 버려야 될까요? 이때는 이사갈 집의 옷장 크기를 고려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구매할 옷, 그리고 세탁소에 맡겨둔 옷까지 고려해서 여유 공간 남겨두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입지 않는 옷은 어떻게 처분하시나요? 헌옷 수거함이나 일반 쓰레기로 버리는 방법도 있지만 기부하는 방법도 있답니다. 아름다운 가게를 통해서 입지는 않지만 버리기 아까운 옷들, 성능이 멀쩡하지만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기부해보세요. 이런 물건들을 판매해서 아름다운 가게의 후원 활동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또 기부금이 정산돼서 세액공제까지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망가진 우산을 수거해주는 서비스, 소형 전자기기 수거 서비스나 우체통을 통한 폐의약품 수거 등 여러 서비스를 잘 이용하시면 간편하게 여러 물건들을 처분하면서 재활용을 통해서 환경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사할 때 처분해야 할 물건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삿짐 정리는 항상 정신없고 힘든 일이죠. 일본의 유명 정리 전문가 곤도 마리에는 물건을 가슴에 대보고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새 집으로 이사가는 일 또한 설레는 일입니다. 새 집에 필요한 것, 설레는 물건으로만 채운다면 그 설렘이 배가 되지 않을까요? 오늘 전해드린 내용으로 여러분의 수고로움이 줄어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이삿짐 정리가 안 된다면 이럴 때는 이사 전문가 영구이사를 찾아주세요. 이삿날이 쉬는 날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이사와 청소 관련해서 더 많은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